고교 학점제가 중학교 2학년하고 중학교 1학년 학생들에게 적용이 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대학 입시가 전반적으로 다 바뀌어진다. 초6부터. 언제? 2024년 2월 달에 바뀌어지는 내용과 방법에 대해서 그때 발표를 하겠다. 핵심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두 번째 단락에 보면 학점제에서 제일 큰 것이 내신에 대해서 평가 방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중학교 2학년하고 중학교 1학년 학생들은 고등학교 올라가면 공통 과목이라는 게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게 있고, 그다음에 2, 3학년 때 일반 선택 과목이라고 있는데, 어쨌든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은 상대평가가 된다라고 일단 밝혀져 있습니다. 그런데 초등학교 6학년 때 학생들부터는 학교에서 배우는, 고등학교 때 올라가서 배우는 과목에 대해서 2, 3학년 때 배우는 모든 선택 과목은 절대평가제로 하겠다. 대신에 고등학교 1학년은 상대평가제로 하겠다라고 공식 발표를 했고 이제 약속을 했습니다. 복잡하게 지금 발표가 되었는데 어쨌든 중2하고 중1 학생들은 고교학점제가 도입이 된다. 그래서 중2, 중1 학생들은 현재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과목과 2, 3학년 때 배우는 저 일반 선택 과목에서 굵게 표시된 과목들 얼마만큼 빨리 끝내느냐, 이런 부분들이 중요한, 내신도 그렇고 수능도 그렇고 중요합니다. 초등학교 6학년 학생들은 어쨌든 대학 입시는 바뀌어진다. 방향을 잘 모르겠고 2024년 2월 달에 발표를 한다라고 하니까 그때까지 기다려 봐야겠죠. 그런데 대학 입시 제도가 바뀌어진다 하더라도 바뀌어지지 않는 부분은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갈 때 배우는 저런 공통 과목에 대해서는 상대평가를 하겠다라고 공식 발표를 했기 때문에 저 과목을 얼마만큼 잘 학습을 해놓고 대학 입시가 어떻게 바뀌어지든지 한번 기다려보자, 이런 어떤 자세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교학점제가 오늘 신문에 나왔고 어제 발표가 되었기 때문에 잠깐 짚어드렸습니다.